네, 안녕하세요. 리얼네트킹TV 아나운서 박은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판다TV 빅사입니다.
저희는 지금 강남 생활권 아파트 7호선 남성역 센트럴파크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그것도 코다하면 강남과 가까운 남성역이잖아요. 여기서 강남 5분대 남성역 hot place죠.
네, 바로 강남 5분대 7호선 초특급 역세권 남성역 바로 이곳 입지 엄청 유명하죠. 그런데 오늘 저희가 이렇게 남성역에 위치한 특별한 곳을 방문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곳 강남과 맞붙어 있는 자리 7호선 남성역 바로 앞에 강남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오, 정말요? 빨리 구경 가고 싶은데요?
아직 볼 게 많으니까요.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둘러보러 가실까요? 자, 출발!
출발!
강남 바로 옆 위치한 강남 생활권으로서 강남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아파트가 등장했습니다. 남성역 새로운 랜드마크로 떠오를 남성역 센트럴파크. 지하 4층부터 지상 29층 6개 동 강남 생활권 아파트인데요. 강남의 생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고 도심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곳. 뿐만 아니라 7호선 남성역으로부터 150m 거리의 강남을 5분대에 진입할 수 있으며 7호선과 4호선 환승역인 이수역이 바로 다음 역이어서 편리한 교통 환경도 큰 매력이죠. 무엇보다 주변 든든한 초중고와 반포의 명문 학원가를 누릴 수 있는 뛰어난 학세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강남과 맞붙어 있는 자리, 강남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남성역 센트럴파크를 소개합니다. 위치를 보니까 7호선 남성역인데요. 빅사이님, 여기 위치가 한 정거장이면 사당역, 두 정거장을 가면 서초 내방역이잖아요. 얼마 전 서리풀 터널이 개통되고 서초, 교대, 강남까지 정말 가까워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은비씨. 강남과 10분대고요. 요즘 뜨거운 용산과 여의도도 20분대죠. 사통팔달, 이런 교통 인프라를 갖춘 곳이 바로 남성역입니다. 거기에 7호선에서 4호선으로 환승해서 강북에 있는 충무로, 서울역 도심으로 편하게 갈 수 있고요. 단지 앞 사당로, 남부순환로, 경부고속도로, 올림픽대로까지 다 갈 수 있어요.
또 거기에 인근 반포 신세계백화점, 홈플러스, 이마트도 있고 무엇보다 자녀 교육 환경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초중고교가 다 있고 또 숭실대, 중앙대, 서울대까지 있고 무엇보다 반포의 명문 학원가까지 있습니다. 우수한 학원 인프라까지 정말 완벽한데요.
은비씨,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곳 입지에 대한 개발 계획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바로 인근에 장승배기 종합행정타운이 조성되어 있고요. 동작구청, 구의회, 보건소, 문화복지센터 등이 모여있는 중심지가 저희 단지 인근에 들어서게 된다고 하죠.
그럼 노량진에 위치했던 구청, 경찰서 등 관공서를 장승배기로 집중시키겠다는 얘긴데 바로 이곳이 행정의 중심 역할을 하게 되겠네요.
네, 그렇죠. 노량진은 상업의 중심 역할을 하게 되고요. 벌써 이에 따른 생산 유발 효과만 보더라도 9,544억 원이고요. 약 11,500명의 고용 유발 효과도 기대된다고 합니다.
저도 좀 더 들여다봤는데요. 한강 관광벨트 시작점이 될 노들섬 관광단지 조성과 또 사당 이수역 특별계획구역 지정, 서초구 방배동 507-1번지 일대에 들어설 사당역 복합환승센터 또한 기대가 되는데요.
아마 이곳 사당역 복합환승센터가 완공되면요, 대중교통 이용객 규모가 정말 전국 최고 수준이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남성역 센트럴파크 인근에는 서초구 재건축, 노량진 재정비 촉진지구, 흑석 재정비 촉진지구 등 대규모 재건축 재개발 사업 등이 진행 중인 곳이어서요. 여기 인접한 동작구, 서초구, 그리고 강남구 전세난이 확산되면 이주 수요가 풍부해질 것입니다. 향후 고급 주거 단지 벨트 내에 속하게 되어서 투자 가치 또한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러한 투자 가치 때문에 그동안 동작구 내 다수의 지역주택조합 성공 사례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최고의 지역주택조합의 성지로 인정받은 곳이 바로 동작구 아니겠습니까?
네, 맞아요. 현재도 동작구에서 진행 중인 지역주택조합 사업들이 순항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모집하는 남성역 센트럴파크도 강남 생활권을 공유하면서 시세 대비 반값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동작구 내 흑석 뉴타운, 또 사당동 재건축의 입주 및 일반 분양 등으로 분양권 프리미엄만 보더라도요, 이 프리미엄만 8억에서 13억 원이 형성되어 있잖아요.
남성역 센트럴파크 인근의 래미안 이수역 로이파크의 경우 평당 무려 6천만 원의 시세가 형성되어 있거든요. 우리 센트럴파크가 시세 대비 50% 저렴한 공급 가격으로 책정되어 있어서 주변 아파트 전세 가격 수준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십니다. 서울을 비롯해 수도권 아파트 중형 면적 평균 가격만 10억을 이미 넘었거든요. 서울 중형 아파트 가격은 평균 16억을 넘었습니다.
와, 남성역 센트럴파크가 시세 대비 반값이 많네요. 내 집 마련 정말 꼭 해야겠어요.
네, 먼저 남성역 센트럴파크 84타입부터 살펴볼 텐데요. 이 내부가 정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안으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가 현관이고요. 제 양옆으로는 팬트리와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는데 신발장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요, 신발장이 두 공간에 이렇게 많이 넣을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여기에는 이렇게 에어브러쉬와 또 위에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아래는 이렇게 일상화를 넣을 수 있도록 띄어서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평상시에 깨끗하게 현관을 정리해 둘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제 옆으로 또 현관 팬트리가 있는데요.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은 정말 넓게 안쪽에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여기에는 또 이렇게 골프백 같은 거 넣어두셔도 되고 아니면 여행용 캐리어 같은 거 넣어두셔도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여기에 이렇게 전신 거울이 달려 있으니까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자, 여기 중문이 있고요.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제 옆으로는 먼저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용 욕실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제 옆에 또 공용 욕실답게 욕조가 들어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대리석 바닥으로 되어 있는데 방은 또 이렇게 강마루로 되어 있어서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자, 먼저 첫 번째 침실입니다. 자, 첫 번째 침실 들어오시면은 약간 아이 방으로 꾸며놨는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1인용 침대와 책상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설치해 뒀고요. 또 이쪽에는 이렇게 붙박이 장이 있어서 열어보시면은 상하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고 또 이 옆에는요, 이렇게 긴 옷, 원피스나 코트류 넣을 수 있고 위에는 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살펴봤고요. 다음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복도를 쭉 들어가야 되고요. 들어가시면 옆에 이렇게 두 번째 침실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방으로 들어오셨을 때 강마루 바닥이고요. 정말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네요. 여기는 지금 그리고 서재로 꾸며놨고요. 책상과 또 이렇게 책을 꽂을 수 있는 공간으로 설치해뒀지만 자, 아이 방으로도 꾸밀 수 있다는 거 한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바깥쪽에는 이렇게 발코니가 있는데 이런 특별한 공간까지 있다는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사용하기 나름일 것 같네요. 저희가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다음에 주방과 거실을 살펴보기 전에 이 옆에요, 또 특별한 공간이 있거든요. 그냥 벽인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열어보니까 주방, 거실, 팬트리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요, 저희가 한번 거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거실인데요. 보셨을 때 정말 넓죠? 이렇게 공간이 넓고 또 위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은 통창으로 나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보시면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는데 우물천정이 있기 때문에 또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요. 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요. 보시면 이렇게 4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뒤로는 지금 수납장들 보이시죠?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 주방에 굉장히 많다는 것도 보실 수 있고, 제 옆에는 많이들 사용하시는 요즘 냉장고, 자, 보이시죠? 그리고 또 위로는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수납 공간이 정말 많다는 게 또 장점이겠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또 기역자 형태의 주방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기 때문에 요리할 때 동선도 굉장히 편리하다는 게 이 주방의 장점이겠네요. 이 위쪽 보시면 후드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는 인덕션, 그리고 또 전자 오븐까지 있고요. 옆에 보니까 이게 지금 수납장이 아니고 식기세척기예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사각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깊이도 굉장히 깊고 가로 세로가 크기 때문에 설거지 하실 때 물 튀는 것도 방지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창도 지금 가로 세로가 굉장히 크거든요. 맞통풍까지 가능하고 또 창이 크기 때문에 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이게 88분께는 무상으로 제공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빨리 오셔서 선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저희 다용도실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간이 싱크대, 손빨래 할 수 있는 곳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건조기와 세탁기가 있는데요. 그리고 또 이 다용도실에 창문까지 있으니까 여기도 환기가 되겠죠. 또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이쪽에는 뭐 다른 것도 놓으실 수 있거든요. 이런데 선반 설치해서 물품 같은 거 놓으셔도 될 만큼 자리는 충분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도 다 무상으로 제공되거든요. 88분께만 무상 제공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자, 다음은 안방 한번 봐보러 가볼게요. 야, 안방답게 굉장히 넓은데요. 이렇게 2인용 침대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는 지금 발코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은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서 사용하기 나름일 것 같고요. 또 이쪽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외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창도 달려있네요.
안쪽까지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런 3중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대가 있고 여기 열었을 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이쪽과 이쪽에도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거든요. 여기도 있고 또 이런 데는 뭐 중요한 물품을 넣어두셔도 될 것 같고요. 아래는 뭐 속옷 같은 거 넣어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쭉 따라서 들어오시면은 지금 옷 걸 수 있는 곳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선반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또 그리고 이렇게 스타일러까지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집안 곳곳에 이렇게 작은 창들이 있기 때문에 환기도 정말 잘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렇게 실외기실이고요. 이렇게 공간이 또 안쪽에 있다는 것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부부 욕실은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요. 부부 욕실 안쪽은 지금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밖으로 물이 안 튈 것 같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 브라운 톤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따뜻한 느낌을 주는 이 곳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남성역 센트럴파크 내부를 둘러봤는데요. 남성역 센트럴파크, 그래도 이곳이 지역주택조합이다 보니 사업이 제대로 진행만 된다면 더할 나위 없지만 그동안 부정적인 실패 사례가 많다 보니 많은 분들이 우려의 시선을 갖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과거의 지역주택조합의 실패 사례가 현재는 많은 법이 바뀌면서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시선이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들여다보면 2020년 724 주택법 개정을 통해 안정성을 높였는데요. 2020년 12월 11일부터 시행이 되어서 이 법 시행 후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하는 경우에 예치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주택조합 가입에 관한 청약을 철회할 수 있어요. 즉, 전에는 불가능했던 조합원 탈퇴가 가능하게 되어서요. 가입비를 전액 돌려받을 수 있고요. 조합원 탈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2020년 12월 11일 이전에 조합원에 가입을 하셨다면 당연히 해당되지 않겠죠.
그렇죠.
또한 2023년 12월까지 지구단위 접수 계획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지금까지 들어가셨던 전액을 환불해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는 안심보장제 도입을 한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이 현대건설에서 시공 참여 의향서까지 제출했다고 하니 정말 믿을만 하겠죠?
네, 직접 모델하우스에 오시면요, 주민들이 동의한 지주확보서도 보실 수 있고요.
아, 정말요? 와, 그렇게 오시면은 직접 보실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남성역 센트럴파크에서 특별한 혜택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은비씨, 놀라지 마세요.
왜요? 궁금한데요? 정말 큰 선물인가 봐요.
네, 바로 선착순 풀옵션 LG 프리미엄 가전제품을 무상으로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무려 4천만 원 상당.
와, 4천만 원 상당을 무상 제공해 주신다고요?
네, 그뿐만이 아니에요.
또 있어요?
발코니 무상 확장까지 해드리고요. 풀옵션에 발코니 확장비까지만 해도 금액만 거의 4, 5천만 원이거든요.
와, 이 많은 걸 정말 다 주신다고요?
아니죠. 이런 놀라운 혜택은 선착순입니다. 단 88명에 한해서 선착순.
아, 이 88분께만 선착순이라고 하니까 빨리 방문을 해주셔야겠네요.
지금까지 남성역 센트럴파크 아파트 내부와 주변 입지, 미래개발 계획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은비씨, 오늘 어떠셨어요?
아, 저도 정말 여유만 된다면 이런 곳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네요. 오늘 구경 정말 잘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남성역 센트럴파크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24시간 모델하우스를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모델하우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무더위 건강 유의하시고요. 여러분, 안녕!
안녕.